나는 어 나도 어린 어리다면 어린 나이에 이제 너무 빨리 사랑에 빠져가지고 연애 결혼을 했고 만난 지 너무 빨리 이제 결혼을 결심을 해가지고 나도 미성숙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너무너무 많이 싸웠어. 가치관 같은 거를 잘 맞춰보지 못하고 그냥 좋아하는 마음으로 다 극복할 수 있을 줄 알고 결혼을 했고, 근데 극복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진짜 많이 싸워서 이제 어느 날 갑자기 그 상대방이 나에게 이별을 통보를 했는데, 이게 그 이별의 통보의 이유가 나랑 살다 보니 자신은 타인과 함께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래서 집을 이렇게 나오는 게 마지막이었고, 나와, 나왔는데 이제 헤어진 지 한 한두 달쯤 안 돼서 알게 된 게, 내가 원래 의심을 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되게 찜찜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친구랑 내가 살던 공간에서 살림을 꾸렸더라고.
아이고.
와. 와.
근데 그 친구가 나를 언니 언니 하던 그 사람이 직장 동료였고 심지어 유부녀였어.
아, 최악이야.
그리고 내가 그 결혼식에 같이 갔었어.
미치겠다.
어머, 너무 상처 받았, 많이 받았겠다.
그래서 내가 더 상처를 받은 거는 나한테 굳이 숨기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더라고. 뮤추얼들이 있는 공간에 나타나고 같이 불과 한두 달밖에 안 됐는데.
아,
그러니까 제 스스로 이거를 누군가 타인에게 얘기하는 것 자체도 거의 처음이고요. 어, 너무 처음 겪는 일이기도 하고 주변에 그 당시엔 더 어렸기 때문에 이런 일을 겪는 친구들도 없어서 말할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았거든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냥 지나가서 지금까지 왔는데
속에 묻어놓고 살았구나.
그러니까 힘들었어요. 힘든 이유는 저는 가족이 정말 갖고 싶었거든요. 그 가족을 가졌다가 뺏긴 느낌? 눈앞에서 가족일 수 있었는 사람을 잃어버린 느낌이 괜찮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큰 배신감을 느꼈는데 뭐 이제 와서 뭐 하겠어, 지난 일인데. 그래서 그냥 묻고 지나간 일이니까 책임을 묻지도 않았고 연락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내가 알고 있는 걸 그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어.
그걸 묻기까지도 진짜 힘들었겠다.
근데 힘든데 반대가 심했던 결혼이었어가지고 힘든 티를 아무한테도 낼 수가 없었어.
아.
부모님한테는 특히 낼 수가 없었고, 그래서 그냥 묻고 이 말을 내 입 밖으로 내는 게 돌싱글즈 면접하면서 처음 제대로 얘기를 해본 것 같아.
대단하다.
야, 근데 저 오랜 세월 동안 저렇게 힘든 걸 감당했다고 생각하니까 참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을까.
혼자서.
근데 은근히 주변에 말할 데가 별로 없거든요. 이혼한 친구들이 적기도 하고. 네, 그래서 돌싱글즈에서 출연자분들한테 말할 때 그 말하는 순간 되게 위로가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떨리네. <laughs>
고생했네 진짜.
떨릴만하다.
어.
진짜 대단하다.